자, 안녕하십니까. 아, 우성자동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와 같이 더블유에스 케이 원이라는 키 스위치를 가지고 자동문 버튼 스위치 및 센서류 퇴근 시에 제어할 수 있는 배선 결선도에 대해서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이와 같은 키 스위치를 아래와 같이 프레임에 홀 가공 삼십 파이와 삼 점 오로 가공을 해서 이 스위치가 들어가도록 홀 가공을 먼저 해두고, 그 다음에 컨트롤 유닛에서 내려온 배선과 키스위치 두 가닥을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꼬아서 배선 결선을 합니다. 배선 결선은 납땜을 하는 게 원칙이나 현장에서 납땜을 할 수 없으므로 이와 같이 배선을 꼬은 다음 이와 같은 수축 튜브로 이 부분을 두 개의 배선이 쇼트가 안 나도록 이렇게 결합을 해서 수축 튜브를 고정을 해서 라이터나 라이터를 이용해서 불을 달구면 이와 같은 수축 튜브가 고정이 되므로 이렇게 고정하는 방법과, 또 한 가지는 전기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 가닥씩 키 스위치의 두 가닥의 배선이 쇼트가 안 나도록 tapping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수축 튜브의 고정이 끝나면 이와 같이 홀 속에 배선을 집어넣고 상부에 이와 같이 off, on이 가도록 한 다음 스크류로 고정을 하면 되는데, 스크류를 고정해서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이와 같이 스크류로 고정을 하면 됩니다. 시연을 하는 관계로 프레임을 짧게 고정을 해서 이와 같이 시연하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했을 때 on, off가 되는지 확인을 하고 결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키스위치가 고정 작업이 끝났으면은 다음에는 컨트롤 유닛의 결선 방식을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이와 같이 컨트롤에 옵션에 대한 전원부가 있고 접점부 컴 엔오가 있습니다. 여기에 사 번 단자를 빼서 사 번 단자를 분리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사 번 단자를 뺀 다음 키스위치에서 올라온 두 가닥이 배선이 있습니다. 두 가닥 배선 중에 한 가닥을 컨트롤에서 뺀 배선과 같이 한 가닥이면 한 가닥이 물려 있으면 한 가닥을 하고 두 가닥이 물려 있으면 두 가닥을 전체가 다 키스위치 배선에다 연결을 한 다음 이와 같이 수축 튜브를 이용해서 결합을 해서 쇼트가 나지 않도록 나이타를 통해서 수축 튜브를 구워줍니다. 자, 이와 같이 연결이 끝난 다음 사 번 단자에 키스위치에서 올라온 한 가닥이 배선이 남아 있는데 이 배선을 사 번에다 연결하면 모든 결선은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아, 이와 같이 수축 튜브를 이용하여 키스위치에서 올라온 배선 한 가닥과 사 번 단자에서 뺀 배선을 결선을 한 다음 키스위치에서 올라온 배선 한 가닥을 사 번 단자에 고정하면 결선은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키스위치가 제대로 작, 작동을 하는지 다시 한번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그러면 키스위치를 이용해서 on off를 해보고 키스위치가 작동되는지 여부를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이와 같이 결선이 끝난 다음에는 작동이 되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상부에 엘이디 불이 들어옵니다. 자, 문이 열립니다. 문이 크로스가 된 다음 키스위치를 돌려보겠습니다. 키스위치가 on되어 있는 상태에서의 문이 off가 되고 다시 키스위치를 off를 시켜서 문이 동작되는 상태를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이와 같이 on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문이 열립니다.
다음에 도어가 close 된 상태에서 스위치를 off 해 보겠습니다. Off 하고 키를 빼고 퇴근을 합니다. 그러면 버튼을 눌렀을 때 동작이 되질 않습니다. 이와 같이 다시 아침에 출근을 해서 키를 넣고 on을 하게 되면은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이 동작이 됩니다. 이래서 키스위치의 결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